개막게끔 하니까 사람들이
가지고 <laughs> 방송하고
이거 뭐 저번 주 먹은 게 맛있다겠어. 어제 먹어서 <laughs> 안 먹는 거지.
원장님, 빛 좀 줘봐요.
저번 주 화요일 날 먹은 게 아직도 가겠어. 아니요, 이제 그럴 수 있어. 에이.
한 2kg 가지. 그런가? 색깔이 진짜.
응? 어디 됐어, 끝이야. 없어.
끝이야. 따다.
원장님 이거 또 그거 뭐야?
응?
화장품 화장품
뜨거워.
아로마래, 아로마. 뭐? 아로마 아니야?
올려가 화장품 이렇게 해놨더만.
블렌딩. 블렌딩 오일 아로마. 블렌딩.
아니.
천연 오일 아로마 오일.
헤어.
피부 해.
피부죠?
이번에
이 길에서 다듬는 건 어때?
여기서요? 아, 다른 근데 전에서 머리 다듬었는데 진짜 정말로.
사장님, 소리 나면 내거 바꿨어요. 아, 그래? 원래 빨리빨리 이렇게 사장님 앞머리 피면 앞머리 펴서 앞에 있는 앞머리?
원장님은 지금 네, 아.
자, 머리카락인데 보신 것처럼 라이터로 머리가 이렇게 쉽게 탑니다.
탄머리에서 올레인을 바르면 수분 열보제입니다. 올레인을 발라서 이렇게 라이터로 태워도 머리가 타지 않습니다. 열펌은 펌제를 발랐을 때 연화가 되면 열로부터 모발이 손상이 됩니다. 근데 연화된 모발, 환원된 모발에서 수분 열보제를 쓰게 되면 매직, 세팅, 아이론, 디지털의 열로는 모발을 손상시키지 않습니다. 손상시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열펌을 할 때 열펌 가드는 강력한 수분 열보제를 사용해야만 모발이 타지 않는데, 더 중요한 거는 열을 줬을 때 모발에 윤기를 줄 수 있어야 됩니다. 본 제품은 피마자 기름 캐스터 오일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윤기를 부여하면서 모발을 태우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열펌 가드로는 올레인 제품 사용하고요. 복구펌, 복구매직 클리닉 모든 복구 시술에도 올레인을 사용하게 되면 보신 것처럼 머리를 안전하게 열로부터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